부드러운 목, 가뿐한 어깨.
어버이날을 맞이해 집에서 효도할 수 있는 간단한 마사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아주 쉬우니 한번 따라해보세요. 뭉친 어깨 근육 풀어드리기. 활기찬 하루를 위해 아침에 해드리면 좋아요. 부모님 등 뒤에서 고개를 좌로 꺾은 후에 오른쪽 승모근을 지그시 누른 후 팔을 앞뒤로 눌러줍니다. 통증이 많을 경우 지그시 눌러줍니다. 반대 방향도 똑같이 해드립니다. 꿀잠 자는 엉덩이 마사지. 주무시기 전에 뭉친 근육을 풀어주시면 좋아요. 부모님을 엎드리시게 한 후 엉덩이 한가운데 또는 중앙보다 위쪽을 꾹꾹 눌러줍니다. 동시에 다리를 양옆으로 천천히 좌우로 흔들어줍니다. 이때 바깥쪽으로 더 돌려줍니다. 너무 무리해서 흔들지는 마세요. 반대 방향도 똑같이 해드립니다.
안녕.
안녕.